모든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 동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이렇게 예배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항상 예배의 중심에서 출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을의 추수 계절을 맞이하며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날들을 되돌아보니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시월의 각 날을 주님의 뜻 가운데 거룩하게 세워가게 하시고 예배의 중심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학기 중반을 지나며 학업에 충실하되 신앙을 잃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하며 서로를 사랑으로 섬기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께 말씀 사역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하게 하시고 건강과 평안으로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위에 주님의 크신 위로와 은혜를 쏟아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